월세 내는 날이에요. 이제 가을에 그렇게 추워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시골 가면 옛날에는 지금도 추수가 안 끝나요. 거기 기계가 없었으니까.
지금은 왜 그래?
그러니까 예, 기계가 없으면 12월까지도 못 사는 집은 자기 집 일을 가을 추수를 매일 늦게 해요.
김장 때
남의 집부터 일 돈벌이 하는 것부터 하고 그냥 볕단 쌓아놨다가 자기가 맨 나중에 해요. 부잣집부터 이제 가을 일이 끝나죠. 돈을 주고 서니까. 사는데 이제 가을 교제가 끝나고 나면 밤은 길지 배는 고프잖아요. 그 뭐예요? 서리. 무, 시골에 눈의 집 어디 무 묻어놓은 거 다 알잖아요. 눈의 집 김장이 맛있는지 알죠. 김장도 서리하고 무도 서리하고 닭도 서리하고. 근데 나중에 20살, 한 25살 좀 넘어서면은 서리를 할 때는 좀 철이 들었잖아요. 그때는 친구들끼리 각자 야, 너 오늘 니네 집 닭 두 마리 잡아먹을 거니까 너 집에 가 있어. 그러다가 밖에서 무슨 소리 나면 네가 나와, 네가. <laughs> 그 집에서 누가 하나만 나가면 다 안 따라 나오잖아요. 네가 나와. 그래. 여자친구들도 많잖아요, 동창들이. 그래서 네가 나와라. 그 약속을 하고 그 집으로 잡으러 가요.
우리 고향에서는 한 60, 한 2, 3년까지만 그랬어요.
그렇게 하고 잡아다가 먹고, 한 번은 전체를 우리 친구네 집 모든 닭을 한 마리씩 다 서리를 했어요.
그 후에는
다 서리해놓고 다 그냥 할 줄 모르니까 이것저것 집어넣고 본 것 많아가지고 그냥 다 삶았어요. 백숙처럼. 푹 삶아서 가마솥에다가 한 20마리 정도 삶아가지고 저녁에 한 9시 반쯤 됐을 때 모든 어른들을 다 모셔왔어, 우리 집에. 우리 집이 크니까. 모셔다가 어른 이제 우리 동창들 학부모 부모들이 다 모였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저희가 준비해서 저 어르신들 저 가을에도 끝났는데 몸보신 시키려고 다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싹 이제 드렸어. 그랬더니 아, 우리가 다 돈 주고 샀다고 그냥 뻥쳤죠. 그리고 다 이제 먹었어. 먹고 난 다음에 거의 끝날 때쯤에서 이제 우리가 실은 각 집에서 한 마리씩 잡아왔다고 <laughs> 이실직고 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닭이 진짜 한 마리밖에 없는 집도 있잖아요. 혼났겠어요? 안 혼내요. 니네 아니면 아까워서 이거 잡아 먹지도 못하는데 덕분에 잘 먹었다. 한 번쯤은 사고를 치는 거죠. 그렇게 우리서 서리도 했지만 이렇게 서리해서 베풀어 보기도 하고 그랬던 적이 꼬마한테 있습니다. 자, 오늘은 60강 합니다. 60번. 좀 어려울 수도 있고요. 쉬울 수도 있고. 마땅히, 마땅당 썼잖아요. 마땅히.
당했어요. 마땅히 당하다라는 뜻도 있고 당했어요. 분노가 불, 성남이면 불이잖아요. 분노의 불길, 욕심의 물. 분노의 불길과 욕심의 물결이라고 보시면 해석이 좀 편안해요. 물이 마치 이게 등자가 솟아오를 등 그래요. 올라가다 등. 이게 말마자 빼고 보면 이런 게 있으면 전부 다 위로 올라가는 걸 나타내요. 그래서 등비 끓을 비자예요. 막 끌어 올라가는 거, 오르고 막 끓고 뒤집어지고 하는 거예요. 넘치게 끌어올르는 곳에 처하면, 만약에 분노가 치밀어요. 욕심이 치밀고 그렇게 끌어올라오는 곳에 처하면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화가 나서 막 응? 어떻게 하고 싶고 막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밝고 밝게, 아주 분명하게 밝고 밝게 지, 알지자자예요. 알지자. 득자는 뭐뭐 해야 한다, 뭐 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득자가 얻을 득자라고만 해석하시면 안 되고, 제가 얘기했죠. 처음에 채근담 할 때 얘기했던 게 뭐냐면, 채근담에서 나오는 득자가 나온다 그러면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해야 한다라고 공부를 하시라겠어요. 왜냐면 이미 이 채근담이 청나라 때쯤 만들어지는데 청나라 때쯤에서는 이 득자가 그렇게 쓰여요. 그 전에는 얻다라고만 쓰이는데, 그래서 느어라고도 하고 네이라고도 하고 하는 글자예요. 이게 중국어로 두 가지로 해석이 돼요. 그래서 밝고 밝게 분명히 알아야 되고 이거를 이게 왜 내가 성질이 끌어올르고 욕심이 끌어올랐지라는 거를 좀 분명히 확실하게 좀 알아라 이 말이에요. 알아야 하면 또 밝고 밝게 범착. 착자는 붙을 착도 되고 드러나다 드러내다라는 뜻도 돼요. 분명하게 이 범할 범자인데 범착을 그냥 어떤 책에서는, 모든 책에서는 붙는다. 자, 먼저 용어를 한번 볼게요. 등비는 끌어오른다라는 뜻이고 범착은 나타나다 드러나다라는 뜻도 있고 범할 범착에서 억제하는 거, 붙는 거, 뭐 이렇게 억제하다라고만 그냥 뭉뚱그려서 해석해놨어요. 근데 한자를 그냥 그렇게 썼으니까 대개는 한자대로 해석하는 게 좋아요. 범착 그랬어요. 범착 그러면 이게 범한 거, 내가 범하는 거 있잖아요. 범죄, 나쁜 거. 범에 밝고 밝게 이게 내가 지금 잘못되고 있는 거, 범하게 되는 것들을 다 드러내라는 말이죠. 잘못을 드러내라는 거. 저는 봤을 때.
내가 이것 지금 내가 화가 나고 물길 욕심이 막 일어나서 이런 것들이 지금 범하게 되고 어떻게 범하게 남을 해하게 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드러내야 된다. 내가 드러내면 해를 못하니까 억제가 되겠죠. 그러니까 억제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이 고급스럽게 해석을 해놓은 것 같기는 한데 우리는 한자대로 해석을 해야 돼요. 이렇게. 또 분명하고 분명하게 범하는 것이 내가 범할 것들이 범하는 것들을 드러내야 된다 이거죠. 드러내야 하나니 지적 시수 아는 것이잖아요. 아는 것은 시 이게 누구며 어? 아는 것은 누구며 범하는 것은 또 누구일까? 그러니까 여기서 범하는 거라고 했으니까 범하는 거라고 나와야지 여기서. 자, 위에서 뭔 말이냐면 어려워요. 어려워. 이렇게 범이 나왔잖아요. 범이 나왔어. 이 지가 나왔고 범이 나왔어. 그러면 아는 것을 꼭 알아야 되고 꼭 범하는 것을 드러내라고 했으니까 바로 밑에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지하고 범이 나왔잖아요. 또. 그러니까 그거하고 연관을 돼서 해석을 해야 되는데 그냥 우회를 범착을 그냥 억제하는 거 이렇게 해버리면 억제하는 것은 또 누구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지만 아는 것은 누구이고 범하는 것은 또 누구일까 이렇게 봐도 돼요. 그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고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 드러낸다, 뭐 범하다, 뭐 그걸 이렇게 범하다라는 게 내가 뭐 범하다, 욕심을 범해서 욕심이 나오는 것을 범해서 그걸 잡는다라는 뜻도 되기도 해요. 거꾸로. 욕심을 내가 내 욕심을 범해서 못하게 잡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이런 곳에서 능히 맹렬하게, 이 사납게, 전념, 사납게, 맹렬하게, 맹자는 아주 만맹, 사나울 맹자 썼잖아요. 맹렬하게, 아주 사납게, 아주 드세게, 강하게 생각을 돌려라. 전념. 돌전자잖아요. 생각을 돌리면 사악한 마귀가 곧 된대요. 뭐가? 참다운 군자가 된대요. 이렇게 진짜 죽이고 싶고 할 때도 생각을 좀 돌려라 이 말이에요. 돌리면 마귀가 군자가 된다. 한 번만 더 참으면 된다. 그걸 못 참아서 다 범죄인이 되고 말 함부로 해서 욕도 먹고 그러는 거예요. 어렵죠? 해석 한번 볼게요.
분노 불길과 욕심의 불길이 마치 넘치게 끓는 곳에 당하면 밝고 밝게 알아야 하고 꼭 알아야 되고 또 밝고 밝게 범함을 드러내야 한다. 그걸 꼭 드러내서 알아야 된다. 아는 것은 누구이고 범하는 것은 또 누가일까? 이곳에서 능히 맹렬하게, 그러니까 욕심이 일어나는 곳에서 맹렬하게 그렇게 생각을 돌리면 사악한 마귀도 곧 진정한 군자가 된다. 자, 하나만 더 볼게요. 빨리. 자, 말라, 뭐뭐 하지 말라. 치우치게 믿는 거죠. 치우치게 믿어서, 그래서 간사함이죠. 간사함에 속임되는 바를 당하지 말라는 거예요. 치우쳐서 지금 봐요. 이번에도 뭐 여당 야당이 있어서 대선에서 막 한 50대 50 나왔어요. 이쪽 저쪽 있어요. 이게 안 바뀌죠, 사람이. 내가 찍은 사람이 그럴 리가 없는 거야. 계속 가는 거야, 그냥. 자기 고집으로. 그래도 상대가 내가 안 찍은 사람은 무조건 나쁜 거야. 이렇게 가는 거예요. 죄를 있고 없거나 이런 거 생각 안 해. 내가 한 사람들은 다 뭐 정치인들 다 그래 이렇게 하고, 상대는 방구만 껴서도 저거 나쁜 놈이야. 뭔가 훔쳐먹었으니까 방구가 저렇게 지독한 거야. 막 그럴 걸 하면서 얘기해. 자기들은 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재판을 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확정이 안 됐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상대는 그럴 걸 그럴 걸 그럴 걸로 막 물어붙이면서 얘기를 해. 말이 안 되잖아요. 사람들이 이성을 잃었어요. 다. 정신을 잃었어. 내가 지지하는 사람은 범죄자도 괜찮고, 남들은 남이 상대편은 범죄자는 아닌데 어쨌든 역대 보니까 그냥 나쁜 놈들이야 다 이렇게 싸잡아서 욕을 하고 이렇게 하는 세상이 돼버렸어요. 너무 이상해요. 그렇게 세상을 볼 줄 모르게 정치가 일단 만들어 놓죠. 그러니까 편벽되게 믿어서 간사한 사람들의 속임되는 바가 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치우쳐서 믿어서 그래요. 내가 누구를 좋아하고 누구를 하면 하는 순간 치우쳐지게 돼 있어요. 이거 빼놓고는, 자, 내가 어떤 한 여인을 치우치게 사랑했을 때 그거 빼놓고는 나머지는 그렇게 치우치면 안 돼요. 그다음에 스스로를 믿어서, 자임, 스스로를 믿어서 맡기는 잖아요. 스스로에게 맡겨서, 스스로에게 맡겨서 믿어서, 그래서 기잖아요. 기운, 내 기운, 내 기운대로 하여금 사자예요. 내 기운대로 하게 하는 바가 되지 말라. 나는 내 기운, 야, 그거 한 방이면 죽일 수 있어. 내가 할 수 있어. 이렇게 해서 자기 기운을 믿어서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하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자기 기질을 믿어서, 자기 기운을 믿어서 자기 자신을 믿어서 자기 기운 때문에 어떻게 되는, 하게 되는 바가 하지 말라는 거예요. 바숫자, 하여금 숫자, 하여금 하는 바를 하지 말라. 어렵죠, 말이. 다음에 뭐뭐 하지 말라. 자기의 장점으로서 자기의 장점을 가지고 써있지 않은 업무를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기의 장점으로서 그래서 남의 단점을 모양을 드러내지 말라. 자기가 잘하는 걸 드러내서 남 못하는 걸 드러내지 말란 말이에요. 형상하지 마라. 드러내지 마라. 내 잘하는 것이면 지만 잘하면 됐지. 지 사과 잘 깎는다고 사과 못 깎는다면 사과 이렇게 더럽게 깎고 그냥 깎는 게 아니라 그냥 깎아내네 이렇게. 어? 아주 썰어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지 글씨 잘 쓴다 글씨 보자. 이게 뭐야. 물론 선생님들이나 부모는 애들한테는 얘기를 해야지. 가르쳐야 되니까. 나머지만 별 관계도 없는데 지 코 안 흘린다고 나이 먹어서 자꾸 콧물도 나고 눈물도 나고 그냥 침도 나고 그러더만 자꾸 얘기하면 안 되죠.
요즘 애들은 글씨를 너무 못 써요.
그건 사실이고요. 남의 단점을 형상 찍지 마. 뭐든지 안 시켜서 그래요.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래서 또 뭐뭐 때문에 자기의 졸렬함 때문에 남의 능함을 꺼리끼지 말라, 시기하지 말라. 지가 못하면 그냥 잘하는 사람 칭찬해주면 됐지. 뭘 시기해. 그리고 저 좋은 게 뭐냐면 내가 못하고 남이 잘할 때 칭찬해주면 좋아요. 남의 장점을 잘 볼 줄 알면 내가 장점 없어도 돼요. 저 이제 이번 요즘 김장철이잖아요. 그럼 이 집 저 집 다녀. 뭐 심심하면 안 친해도 다녀. 막 김장한다고 하면 가 먹어보고 자기는 어찌 이렇게 음식을 잘해. 막 칭찬을 막 한 바가지 하고 오면 올 때 한 바가지 싸와요. 응? 근데 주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생기거든. 칭찬하니까 그냥 짜도 엄청 맛있다고 해. 응? 알았죠? 10집만 다니면 김장 안 해도 돼 이제. 근데 아 뭐야 이게 짜. 뭐 김치 안 담아봤어? 이렇게 하면 순간 이제 그 사람 뭐라 이 사람 빨리 집에 안 가나 그래. 쳐다보고 맛보는 것도 못 보게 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칭찬해요. 무조건. 칭찬해서 싫어하는 사람 없고 안 베푸는 사람 없어요. 자기가 졸렬하면 남의 능력을 시기하지 마. 뭐 지가 뭐 잘나서 이렇게 하지 마요. 그냥 칭찬 막 해. 난 골프도 안 치는데 누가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나 조기축구 나가는데 조기축구 잘 안 나오는데 아, 홀인원을 했대. 홀인원을. 그 어려운 거를. 그러면 뭐 돈을 좀 받더라고. 얼마인가? 근데 골프를 안 치.
보험 들면은
네, 받더라고. 몇백인가 받더라고. 그 내가 이제 전화를 한 거지. 아 형님, 아, 신문 났대. 홀인원 하셨다면서? 그렇게 하면 술이라도 한 잔 사거나 국수라도 한 번 살 거 아니에요. 뭔 얘기인지 이해가 되죠?
<laughs>
그냥 칭찬 막 해요, 칭찬해.
보험 들었더니 더 안 돼.
<laughs>
욕심에서 그런 거 봐요. 보험 들었어도 더 안 돼.
예, 안 돼요?
그래서 저는 25년 쳤는데도 한 번도 못했어요. 걸쳐
그거 그렇게 어렵다고.
들어가다가 말더라고요. 들어가. 반이 걸쳐, 반이. <laughs> 공 반이 걸치고요. 그게 안 떨어져.
기도를 덜 하셨네.
그래서 제가 반이 삐뚤어져.
<laughs> 예, 해석만 볼게요. 치우쳐 믿어서 간사함에 속임 당하지 말고, 자신을 믿어서 내 기질에 불임 당하지 말고, 자기의 장점으로 남의 단점을 드러내서 보이지 말고, 자기의 졸려라고 자기가 못한다고 해서 남의 능함을 시기하지 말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한자대로 해석을 하시면 좋겠고, 나중에 이게 다 번역이 되면 책을 만들어 볼까 했는데 안 사볼 것 같아서 무서워서 못 만들어요. 이거는 한자대로 번역을 해놓은 거라 갖고 있으면 좋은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공부하신 분들끼리 이거 제본하겠습니다. 그럼 제본을 해드리도록,
근데요, 교과서는 그 글씨, 글자대로 번역해놔야 의미가 오는데요. 다른 사람들은 그냥 부연 설명식으로 해놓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문장이 뭔지 이해가 못.
예, 그냥 의역을 많이 해놔서 공부하기 어려워요. 나중에 거의 내가 번역 끝났습니다. 그러면 얘기하시면 요거 하시는 분들만 제본을 하겠습니다. 유튜브 봐서 혹시 신청하시는 분 있으면,
그리고 선생님 오늘 그냥 무자 있잖아요.
예,
그것도 없을 무라고 부르잖아요.
예,
그리고 그 불자 있잖아요.
예.
없을 불. 그 불자하고는 어떤 의미가 다 있냐고요. 이 무자는.
그냥 조사를 없다라고 아니다, 없다, 뭐가 안 된다라는 뜻으로 원래 다 알려졌는데 지금은 폭넓게 그냥 똑같이,
근데 다를 없을 무자도 또 있잖아요.
예, 다 같이 써요.
그 무자도 있고,
그러니까 아니불, 그 다음에 없을무,
예, 예, 지금 쓴, 예, 네,
아닐비, 말무 이런 글자들을 구분 없이 써요. 그냥. 원래는 구분을 해야 되는데, 예, 원래는 구분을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써요.
의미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서로 바꿔서 써요. 이 가짜 문자라고 해요. 전이라고 하고 전주라고 하고. 하여튼 수업 끝나고 얘기하겠습니다.
그 부처라고 할 때 저런들 있어서 아는.
예.